오늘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맞추는 인생이 됩시다. 우리 옆 사람과 반갑게 인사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맞추는 인생이 됩시다. <clears throat> 아멘. 여러분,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만 그런가요? <laughs> 한 분 한 분 얼굴 뵐 수 있는 이 날이 참 은혜이고 감사임을 고백합니다. 어, 이 자리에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오셨든 이 자리를 통해서 모든 세상의 걱정과 염려와 근심과 이거 다 내려놓고 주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충만한 예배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어느 유명한 오케스트라의 연주의 날이었습니다. 수백 명의 관객이 모였고요. 어, 연주자들은 무대 뒤에서 이제 마지막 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지휘자가 연주자들에게 말합니다. 오늘은 정말 거, 정말 유명한 베토, 베토벤 교향곡 오 번을 연주합니다. 이 곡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곡 중에 하나이죠. 우리가 함께 조화롭게 연주하지 않으면 그저 소음에 불과합니다. 그러면서 이 악기들은 각자 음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오보에가 표준음 A, 라를 이렇게 불자 그 음에 모두 맞추어 조율을 하게 됩니다. 오보에가 기준이 된 이유는 뭐냐면요, 이 겹리드, 더블 리드를 사용해서 음의 변동이 거의 없다고 해요. 그리고 비브라토가 거의 없어서 음정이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리의 전달력이 좋아서 수십 명의 단원들에게 이 기준음을 잘 전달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악기 소리에 섞이지 않고 또렷하게 도드라지는 음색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왜 라음, 이 A음이 기준이 되는가? 대부분의 악기가 이제 개방음, 개방현에 가까울 때 가장 안정적인 소리를 내는데 그 음이 바로 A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듣기에 가장 명확하게 들리는 음이고요, 조율하기에 가장 적합한 음이 바로 이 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준음 라를, A음을 기준으로 어떤 악기는 줄을 조이기도 하고 어떤 악기는 줄을 풀기도 하지요. 그래서 모든 악기가 같은 이 표준음에 맞춰질 때까지 이 과정이 계속되었습니다. 마침내 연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완벽하게 조율된 이 악기들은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면서 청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 한 관객이 지휘자에게 묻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지휘자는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비결은 간단합니다. 모든 악기가 같은 표준음에 맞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라도 그 표준에서 벗어나면 전체 하모니가 다 깨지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맞는 말 아닙니까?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 소리가 아닌 어떤 확실한 음에 맞춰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표준음입니다. 그때 맞춰질 때 우리는 아름다운 인생의 하모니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리학에서는 공명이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같은 주파수로 조율된 두 개의 음차가 있을 때 하나가 울리면 다른 하나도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공감 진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파수, 하나님의 frequency에 맞춰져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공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하나님과 맞춰갈 수 있는가 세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정한 마음의 창조를 구해야 합니다. 정한 마음의 창조를 구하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정한 마음의 창조를 구합시다. 우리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여기서 정한 마음의 원어의 뜻을 보면 순수한, 정결한이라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pure, clean heart라는 이런 표현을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깨끗하고 순종한, 순전한 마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정한 마음이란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마음을 얘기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인 우리아를 죽인 큰 죄를 저지르고 난 다음에 지어진 시편이 바로 이 시편이죠. 십계명 중에 세 가지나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범죄 사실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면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를 간구하기 시작한 것이죠. 다윗은 아무리 과거의 죄악들을 다 용서받는다고 할지라도 앞으로도 여전히 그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람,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선을 행할 수 없고 악에도 언제, 언제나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간절하게 갈급하게 간구를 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아멘. 우리의 마음이 깨끗한 게 아니라 원래 부패하고 거짓되어 있어서 절대 스스로 정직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이 고백을 합니다. 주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소서.
여기서 창조하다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는 바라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단어가 언제 나오냐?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사용된 단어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이 단어는 사람은 절대 쓸 수 없는 단어이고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이 행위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더럽혀진 이 마음을 씻어달라고 하지 않고요, 완전히 새로운 마음을 창조해달라고 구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인간의 죄성이 깊고 오직 하나님의 이 창조의 역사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 아니, 오십일 편의 이 아홉 절에, 앞에 아홉 절의 이 내용은요, 가장 완전한 회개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의 깊이를 완전히 파헤쳐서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사랑에 자신을 온전히 던졌다라는 것이죠. 그냥 과거를 돌아보는 회개에 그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 하나님과의 완전한 기쁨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무언가 더 필요하다. 그것이 바로 정한 마음이다 라고 깨닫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면 매일의 영적 튜닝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전에 주일 예배를 이제 준비할 때 찬양 인도를 한 적이 있어요. 주일 아침마다 찬양 인도를 준비하면서 참 여러 가지를 점검합니다. 악기를 설치하고 악보를 나누고 또 라인들이 다 있는지 점검하고 음향이 잘 또 나오는지 잘 이렇게 셋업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저는 기타를 치면서 찬양 인도를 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기타를 튜닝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기타는 여섯 줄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 한 줄 한 줄이 고유한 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정확하게 맞춰야 정말 원하는 소리가 납니다. 줄을 잘못 맞추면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어, 저는 절대 음감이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떤 이렇게 이런 소리를 들으면 이게 무슨 음이다 이런 거 몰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튜닝기라는 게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튜닝기가 이제 핸드폰으로도 나오거든요. 앱으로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앱을 가지고 이제 했었어요. 그래서 음, 재밌는 사실은 이 작은 음의 차이는요, 사실 전문가가 아니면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만약 연주를 한다 그러면 그대로 놔두고 기타를 그대로 놔두고 어, 그 다음날, 그러니까 주일날 와가지고 연주를 하면 사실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만지지도 않고 가만히 놔두는데도 습도나 온도 등에 따라 기타 줄이 늘어났다 줄어났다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날 차 트렁크에다 기타를 놔두면요, 이게 늘어나서 이 줄의 장력에 의해서 이렇게 기타가 이렇게 휘는 경향이 생기고요. 또 겨울에는 반대로 이제 또 조여지는 그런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귀찮아도요, 대충 이 소리가 맞는 것 같아도요, 반드시 튜닝을 해야 이 소리를 온전히 전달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영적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매일 하나님께 정한 마음을 창조해 달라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 튜닝 해달라고 정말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마치 기타를 연주하기 전에 튜닝하듯이 우리는 정기적으로 날마다 항상 영적 조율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여러분 일어나면 먼저 하나님 앞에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 교회에 오시기 전에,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먼저 나에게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옵소서. 나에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감할 때 여러분 돌아볼 것이 있다면, 회개할 것이 있다면, 감사할 것이 있다면 함께 꼭 점검하시고 나누시게 되길 바랍니다. 저희가 이제 부활절 이후에 음, 오감사라는 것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도 이제 워밍업으로 각 부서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하루를 돌아보면서 여러분 감사 제목을 찾잖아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회개 제목도 떠올라요. 하나님께서 오늘을 이렇게 이끌어 주신 것은 나, 내가 좋은 소리를 항상 뭐 맞는 소리를 내서가 아니라 합력하여 손을 이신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오늘을 이렇게 살았구나라는 것에 대한 감사와 회개가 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감사를 같이 어, 이렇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우리는 점검해야 됩니다. 내 안에 정직한 마음이 여전히 있는가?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여전히 살고 있는가? 혹시나 아주 적은 죄악이라도 내 마음에 있지 않는가? 그걸 발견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정한 마음을 창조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임재를 간구해야 합니다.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임재에 맞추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여러분 오늘 날씨가 좀 어떠십니까? 좋죠, 여러분. 좋죠. 저는 아침에 일부 예배 인도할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되게 뜨겁고 덥고 좋습니다. 땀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령의 충만함인가 아니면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이제 분별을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성령의 충만함 주셔서 더 뜨겁게 또 말씀을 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성령을 거둔다라는 이 말은요, 히브리어로 성령이 떠나가는 모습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다윗은 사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왕의 부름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성령의 뜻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를 지은 다음에 차이가 뭐냐면요, 죄를 짓고 나서 이 죄가 회개되지 않고 씻어지지 않으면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찬양을 해도 이 찬양에 감동함이 없습니다. 기도할 때 성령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은혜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이 점점 희미하게 느껴집니다. 성령이 함께 계시고 말씀으로 내 삶을 인도해 가시는 그 역사가 내 삶에서 점점 경험치가 줄어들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을 듣고 어떤 말씀을 정말 우리가 읽을지라도 이 말씀이 나에게 더 이상 도전을 주지 못하게 됩니다. 죄를 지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다윗은요, 사울 왕의 이 예를 정확하게 알고 있던 사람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 앞에서 무엇을 하였었습니까? 비파를 가지고 연주하던 사람이었죠. 하나님의 성령이 떠난 이 사울을 위해서 연주할 때 악령이 임하지 못하고 이렇게 악령이 떠나가는 것을 경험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늘 죄를 짓고 나서 자신도 이렇게 사울처럼 될까 봐 두려워하게 됩니다. 이 말씀에서 거두다라는 이 말씀, 성령을 거두다, 이 말씀은요, 히브리 원어 뜻으로 보면은 적극적인 가져가다라는 행위가 들어있어요. 무슨 말이냐? 다윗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성령을 거두어 가실까 걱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두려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몸부림치며 긴박감을 가지고 긴급하게 간절히 구하게 됩니다. 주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옵소서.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옵소서. 그리고 이 단어에는요, 그리고 당신의라는 친밀한 소유의 뜻도 담겨 있습니다. 즉, 내가 성령의 능력을 나에게 거두지 마세요. 성령께서 이렇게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이걸 할 수 있었으니까 그 성령의 능력을 나에게 구하, 거두지 마세요라는 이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의 회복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기지 않게 해달라고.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사는 것이 바로 영적 튜닝의, 영적 조율의 핵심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 때에 우리는 그분의 뜻에 맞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할 때 우리의 삶은 방황하고요, 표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십육 편에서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의 길을 보이실 때 우리는 저 기쁨과 저 즐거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본성적으로 늘 틀어지고 이 죄악의 소리에 더욱더 민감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 여러분 눈을 감고 한번 걸어보세요. 내가 바른 길을 가, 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눈을 뜨게 되면 나는 어느새 저쪽 다른 길로 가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특별히 요즘과 같이 자기 소견에 자기 생각이 뚜렷하고 자유주의적인 생각이 많은 이런 시대에는요, 나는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괜찮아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예배를 한 달에 한 번 혹은 일 년에 두세 번 드리면서 나는 여전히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기 스타일대로 살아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유럽에 보면 여러분, 이런 자유주의의 영향으로 많은 교회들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 그 휘황찬란하고 좋은 건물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 가득 찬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새 무슬림 또 이단들이 그 교회를 사서 자기들의 또한 종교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는 관광지에서 호텔로 이렇게 바뀌어서 사람들을 이렇게 오게 하기도 만듭니다. 그럼 바닷가를 가보셨습니까? 바닷가에 가보면요, 기준이 되는 부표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해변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 곳에 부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기준으로 이 밖은 위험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튜브를 타거나 수영을 하면서 우리가 재밌게 지내다 보면 그것을 보지 못하고 어, 넘어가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위험한 일이 생기게 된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 버리고 오히려 그 해류에 휩쓸려서 자기 힘으로는 돌아오기 힘들어져서 결국에는 사망하는 일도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순간순간 내가, 우리 셀이, 우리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를 점검하는 이 영적 조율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튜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큰 소리로 대답하지 마시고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래요. 자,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신앙생활하고 계십니까? 예배를 드릴 때마다 십자가의 은혜로 감격하고 계십니까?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과의 공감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경험되고 계십니까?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지고 만족으로 넘치십니까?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응답이 풍성하게 경험되어지고 계십니까? 이러한 영적 기쁨이 사라지고 혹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기도가 어느 순간 막히고 말씀을 들었을 때도 말씀의 이 은혜가, 예배의 생명력이 사라진 채 똑같이 그냥 나오는 한 번의 예배, 한 번의 형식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 대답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에 자신 있게 네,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이 답변이 정말 어렵다면요, 우린 몸부림쳐야 합니다. 어렵지만 다윗처럼 성령님의 임재가 내 안에 이어지도록 우린 몸부림치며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의 임재를 넘어서 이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달라고, 아침에 일어날 때, 출근하실 때, 비즈니스 오픈하실 때, 교회에 올 때, 삶의 모든 자리에서 성령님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될 때 주님, 내 생각과 내 지혜가 아니라 성령님 내게 지혜를 주옵소서. 유혹이 다가올 때, 시험이 다가올 때, 죄의 유혹이 올 때 주님, 성령님 저를 지켜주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삶에서 아름다운 소리를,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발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말 복음의 그런 소리들이, 향기들이 발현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구원의 즐거움과 자원하는 심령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구원의 즐거움과 자원하는 심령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다윗은요, 사울왕을 피해 다닐 때도 여전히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았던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을 즐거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구원의 즐거움을 잃어버렸습니다. 잃어버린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두려움에 쌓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버려진 사울 왕이 얼마나 처참한 삶을 살았는가. 다윗은 사울이 이렇게 간 길을 자신의 죄로 인해서 자신도 그렇게 가야 한다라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냅니다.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합니다. 형식적인 예배 아니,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로 결단을 합니다.
여기에서 구원의 즐거움이란 말은 원어적으로 보면은 구원에서 오는 기쁨, 환희, 즐거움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죄로 인해서 이 기쁨을 잃어버렸고 그것을 다시 회복시켜달라고 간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원하는 심령은 기꺼이 하려는 마음, 관대한 마음, 자발적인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 힘으로 가져질 수 있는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싶다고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자원하는 심령을 주셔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교회생활의 이 승패가 어디에 달려 있느냐면요, 우리가 구원의 감격이 얼마나 회복되어 있는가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구원하는, 구원에 대한 감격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자원하는 마음을 부어주십니다. 왜 하나님은 구원의 감격이 있는 영혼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부어주실까요? 그것은요, 구원의 감격이 없이 일하고 사역하게 되면 그것이 내 자랑으로 빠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한국 교회의 위대한 신앙의 선배들 우리가 보면요, 뭐 주기철 목사님, 손장원 목사님, 이런 위대한 인물들이 참 많이 계시지요. 자신의 목숨까지도 기꺼이 내놓을 수 있었던, 정말 내 아들을 죽였던 이 공산당을 용서하고 양자로 받아들이고 그를 주님 앞에 인도했던 이러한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차고 넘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이런 구원의 즐거움과 기쁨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순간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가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죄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십자가의 그 길을 가시고 기꺼이 피와 물과 생명을 아낌없이 주신 그 십자가의 주님이 나의 주님이심에 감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순절 어떻게 지나고 계십니까? 똑같은 사순절이십니까? 똑같이 찾아오는 부활절이고 고난주간이 되면 절대 안 될 것입니다. 어제의 은혜가 어제에 그쳐서는 안 되고요. 어제의 은혜가 오늘의 은혜가 되고 미래의 소망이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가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는 이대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구원의 즐거움이 우리의 신앙의 원동력입니다. 자원하는 심령으로 섬길 때 우리는 기쁨과 만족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교회에서 어떤 섬김, 어떤 봉사를 하고 계십니까? 어떤 봉사를 예전에 하셨습니까? 그 봉사가 기쁨으로 가득하십니까? 의무감으로만 가득 채워 있었습니까? 혹시나 그런 분은 없겠지만 의무감으로 가득 탄다면 여러분 꼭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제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주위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았던 많은 분들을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항상 투명하게 그리고 영적인 튜닝과 조율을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늘 힘들고 어려운 위기가 우리뿐만 아니라 그들에게도 다 닥쳐왔었지요. 근데 그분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자신의 중요한 문제를 들고 튜닝하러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큰 일일수록 더욱더 오랜 시간 그리고 많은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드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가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음, 제가 알고 있는 한 장로님의 간증을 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들은, 이 장로님과 권사님 가정은 다른 나라에서 이민을 온, 미국으로 이민 온 가정입니다. 어, 그쪽에서는 참 경기가 좋고 잘 되던 사업들 일 많이 하셨는데 다 내려놓고 이제 미국에 오셨습니다. 가족들이 다 이민을 왔습니다. 수년간 무슨 사업을 해야 되나 걱정을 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도 교회에서 열심히 섬기고 어, 헌신한 일을 절대 멈추지 않았습니다. 셀을 이끌면서 힘들 때도 있어서 이 권사님과 함께 눈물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영혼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했고, 우리 장로님과 그 누구도 하지 않는 그런 일을 같이 뚝딱뚝딱 만들고 같이 섬기며 교회 구석구석을 청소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 열심히 하니까 예, 좀 그만 튀라고, 어? 자기만 열심히 하냐고 이렇게 막 욕을 먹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장로님, 권사님뿐만 아니라 아이들 네 명까지도 교회에 참 충성되이 헌신하던 그런 가정이었어요. 그래서 매일 기도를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또 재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은데 하나님 언제 비즈니스를 다시 오픈하고 어떤 비즈니스를 주님 해야 되겠습니까? 참 오랜 시간 기도를 하셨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오기 전에 얼마 전에 좋은 비즈니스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들리는 것은 여전히 교회에서 가장 선두에서 앞서서 일하시고 그리고 열심히 비즈니스도 운영하시면서 여전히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고백인지요. 근데 그분들이 이렇게 고백을 하셨어요. 나와 우리 가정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뭐라 할지라도 저는 이 길을 갈 것입니다.
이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묵묵히 가시는 장로님 가정의 그런 고백과 간증을 듣고 참 은혜와 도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가정을 보니까요, 온 가족들이 다 얼굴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아이들도 매주 매주 봤었거든요. 이 네 명의 아이들이 다 얼굴이 기쁨이 가득한 거예요. 저랑 막 중고등부 학생들은 What's up 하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인사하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선교도 같이 다녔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장로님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기쁨과 감격 그 하나만으로 감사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어떤 주의 일을 하더라도 자원하는 심령을 하나님께서 풍성해 부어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은혜로 사랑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이 맞춰졌다. 이 말은 잘 튜닝된 악기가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찬양단 참 어, 토요일날 새벽 예배 후에도 연습하고 주일날 와서도 아침 일찍 와서 연습합니다. 왜 연습할까요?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려고 연습합니다. 우리 성가대 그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열심히 소리를, 안 나오는 소리를, 계란도 잘 드시고 계시죠? 계란도 드시고 목에 올리브오일도 드시고 하시면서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소리를 낼까 힘쓰고 애써서 조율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에서만 우리가 이러면 안 되고요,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함께 맞춰가며 조율하는 이 은혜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의 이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정직한 영을 창조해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나와 함께해 주시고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나에게 충만함으로 역사해 달라고. 어떤 은혜의 감격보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와 감격이 내 안에 살아나게 하셔서 내가 주를 향해 주를 위해 걷는, 주님과 동행하는 이 믿음의 길, 자원하는 심령으로 애쓰고 힘써서 동행하는 은혜를 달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시편 오십일 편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읽고 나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